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올리브영 세일을 맞아서 쿨톤 추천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찐으로 정말 반한 제품들 위주로 립이랑 블러셔 버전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신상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상템도 몇 가지 보여드릴 거고 제가 발굴해내서 정말 요거는 보여드려야겠다 싶었던 제품들도 있거든요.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잘 쓰는 제품들 캐리어에 모아봤는데 요거 하나씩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요즘 저의 최애템 틴트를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코스노리의 틴트고요. 아마 이게 신상으로 나온 지는 조금 기간이 된 것 같은데 저번에 강남 올리브영에 우연히 갔다가 이 제품 보고 와, 이거 진짜 내 스타일인데 싶어서 바로 집어온 제품이에요. 어떻게 보면 쿨톤 틴트인 것처럼도 보이고 핑 잘 본 분들까지 소화 가능한 컬러입니다. 저는 완전 극쿨한 컬러들보다 이 정도 컬러감의 핑크가 더 잘 받기도 하고요. 이 틴트가 정말 좋은 점이 우선 광이 엄청 오래갑니다. 촉촉 틴트들은 나중에 보면 지속력 다 떨어져서 처음에 그 예쁜 광이 유지가 잘 안 되잖아요. 요거는 촉촉 탱글한 제형이 오래가기도 하고 좀 도톰하게 발리는 편이어서 그런지 입술에 발랐을 때도 너무너무 예뻐 보입니다. 색깔 너무 예쁜 꽃핑크 그 자체이고요. 요거 바를 때마다 제 친구들이 입술에 뭐 발랐냐고 그렇게 많이 물어봐서 요거를 최애템으로 한번 꼽아봤습니다. 좀 실패 없는 저의 데일리템 중 하나이고요. 이제 제가 베이스로 요거 폴렌코즈의 슈슈라는 컬러인데 요거를 발라줬습니다. 이거를 바르고 마무리로 휘의 글로스 바닐라 30을 같이 섞어서 발라줬어요. 저는 좀 뭘 마시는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항상 입술 지속력이 되게 안 좋은 편이에요. 밖에 오래 있어야 되는 날이라든지 데이트 갈 때는 이제 지속력 좋은 틴트들 가지고 다니는데 그 슈슈 이 컬러가 정말 정말 딱입니다. 요거는 단독으로 발라도 되게 예쁜 컬러입니다. 다른 거 안 섞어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시간 지났을 때 약간은 좀 어두워지는 경향이 <laughs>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저는 그래도 이 틴트를 되게 마음에 들어 합니다. 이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바르기 쉽게 되어 있어요. 입술 세밀한 부분까지 바르기 되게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이 롬앤의 물틴트, 이 베어 물틴트인데요. 저는 1호, 2호 이렇게 두 가지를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 물틴트 제형을 되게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이제 이 물틴트의 시대가 다시 오려나 봐요. 입술을 싹 물들듯이 발려지는 제형이고 물틴트는 대부분 다 쨍한 색깔들이 많았는데 롬앤의 무드를 가득 담아낸 좀 라이트하고 흰기 도는 컬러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오션님이랑 밀크터치랑 같이 개발한 틴트예요. 저는 3호랑 4호 이렇게 두 가지 잘 쓰고 있고 3호가 진짜 흰기가 엄청 많이 돌거든요.
이 중에서는 제일 맑게 올라가는 컬러감이에요. 저는 처음에 아, 이게 너무 형광기가 심한가? 너무 입술에 동동 뜨나 싶었는데 발라봤을 때는 되게 제 입술 색이랑 잘 어우러지면서 엄청 사람이 맑고 깨끗해 보입니다. 광도 생각보다 되게 오래가기도 해가지고 이거 엄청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4호인데 이거는 여름 뮤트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딥하고 분위기 있어 보이는 약간 뮤트한 핑크 컬러입니다. 가볍게 발리는 타입은 또 아니다 보니까 입술에 발랐을 때 되게 탱글탱글하고 약간은 두께감 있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발굴해낸 립스틱인데 디어달리아 립스틱이고 엄청 맑고 깨끗하고 딱 발레리나 핑크 같은 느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하나만 바르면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화장기 많이 덜어낸 날에 청순하게 바르기 좋은 색깔이고요. 쌩얼 립으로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디어달리아 제품들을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가 좀 고급스러운 색깔들을 잘 내는 것 같아요. 그중에서 이 색깔 너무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거랑 같이 또 발랐을 때 예쁜 립이 있어요. 이거는 아워글래스의 리빌 색깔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해서 아껴 쓰고 있는 색깔이기도 한데요. 요거랑 요거랑 같이 발랐을 때도 엄청 예쁘고요. 저희가 좋아하는 여릿한 무드를 가장 잘 표현해낸 색깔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이 색깔이 항상 제 입술에 붙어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되게 좋아해요. 정말 맑고 깨끗하고 청순함 다하는 색깔입니다. 제가 쌩얼용으로 또 잘 바르는 립스틱, 립글로즈 같은 제품인데 이거는 아떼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것도 작년부터 잘 썼는데 조금 미지근한 핑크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립글로즈인데 컬러감이 정말 잘 올라오는 편입니다. 틴트는 부담스럽고 컬러감 잘 올라오는 립글로즈 스타일 좋아하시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선크림 하나 바르고 가볍게 나갈 때 이거 하나 발라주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립에 또 마무리로 발라줬다는 퓨의 바닐라인데요. 요거는 30이고 이건 70이에요. 전에 그 피 매장 갔을 때 저는 테스트 다 해보고 결국에 이게 제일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이걸 집어왔거든요. 완전 꾸덕한 립글로즈 타입이에요. 핑크 바닐라 같은 색깔이잖아요. 농도에 따라서 또 다르게 쓸 수 있는데 제가 입술 주름이 많은 편인데 항상 촉촉립 쓰고 요거를 마무리로 올려주면 입술 주름이 잘 안 보이고 되게 매끈해 보여가지고 마무리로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요게 퓨의 바닐라 70입니다. 에스쁘아에서 이번 가을 맞이해서 틴트들이 또 나왔어요. 신상 컬러가 총 3가지 나왔는데 저는 쿨 톤 컬러로 딱 바로 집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 틴트가 좀 도톰하게 올라오면서도 입술에 발랐을 때 엄청 탱탱해 보여요. 그래서 원래도 이걸 되게 좋아했는데 이거는 페탈 펀치라는 색깔이고 이런 색깔입니다. 예쁘죠? 분위기 있고 뮤트한 핑크로즈 같은 색깔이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이 로사 컬러랑 또 비교를 해보면 이거는 로사 컬러입니다. 채도가 살짝 더 낮아지고 힘이 빠진 색깔이긴 하죠. 이번에 롬앤에서 또 새로운 립이 나왔는데요. 이 이름이 Sheer Tinted Stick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중에서 좋아하는 2호랑 3호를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이거는 2호이고요. 약간 말랑 젤리같이 발리는 제형이더라고요. 엄청 녹듯이 발리는 립글로즈 같은 제형이에요. 2호이고 진짜 예쁘잖아요? 이거는 3호입니다. 조금 더 앵두 같은 느낌으로 올라와가지고 이 두 가지 같이 섞었어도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여쿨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추천드리고 나머지는 색깔이 전체적으로 차분하게 나오긴 했더라고요. 다 제가 좋아하는 한결같은 컬러감들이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잘 쓰는 블러셔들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요즘 빠진 토니모리 블러셔입니다. 이번에 이 유희라는 브랜드랑 콜라보 해가지고 나왔는데 이거는 퍼프가 안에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촉촉촉 이렇게 바르기 좋더라고요. 휴대하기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 더 올려주면 정말 엄청 맑게 올라오는 핑크여가지고 선명한 라벤더랑 브라이트한 핑크가 같이 섞여 있어서 포인트로 바르기에 딱입니다. 청량하고 상큼해 보이는 색깔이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블러셔인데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크림 블러셔예요. 저는 러브야라는 색깔이랑 헤이버니 이렇게 두 가지 좋아하고요. 요즘 가로로 이렇게 블러셔 바르는 게 유행이다 보니까 이런 퍼프까지 가로로 나온 게 좋더라고요. 크림이긴 한데 좀 단단한 밤 같은 제형이어가지고 밀착력이 엄청 좋고요. 엄청 매끄럽고 그렇진 않다 보니까 잘못 바르면 좀 텁텁하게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씩 양 조절해서 발라준 다음에 레이어링해서 여러 번 쌓아서 바르는 게 훨씬 더 예쁘고 맑게 올라가요. 발색도 엄청 잘 되고 브라이트한 핑크 계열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블러셔 중 하나인데 요거는 에뛰드에서 나온 신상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 완전 페일한 색깔 이건 어떻게 쓰냐 싶으실 수 있는데 제가 전에 쇼츠로도 한번 올렸잖아요. 투명해서 거의 발색이 안 보이긴 한데요. 벨르메종 샵에서 같이 개발한 블러셔래요. 요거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이 핑크 하트를 포인트로 깔아주면 되는데요. 뭉침 없이 조금 더 고르고 뽀용뽀용하게 올라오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혹시 안 써보신 분들은 무조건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코드 글로 컬러 레전더리 핑크라는 색깔이고요. 아마 이거 많이들 아실 것 같기도 하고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거는 파우더 타입인데 좀 쫀쫀한 파우더 질감이에요.
그래서 발림성이 되게 좋습니다. 여릿하고 맑고 여리한 애기 핑크 같은 느낌인데 이런 색깔들이 사실 발색이 잘 안 되는 블러셔가 많잖아요. 이거 사용할 때마다 얼굴 요철을 확 메꿔주고 피부가 또 좋아 보이더라고요. 조금 더 상큼한 딸기우유 컬러 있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진짜 이름처럼 진짜 레전드로 예뻐가지고 꼭 소장하셨으면 좋겠고 나름 신상인데 어바웃톤의 블러셔고 드리미 라즈베리라는 색깔입니다. 보시면 뭔가 모양이 이렇게 잡혀있잖아요. 되게 신기하죠? 이게 쿼드글로 컬러고 이게 어바웃톤인데 어바웃톤이 조금 더 채도가 빠진 것 같고 데일리로 쓰기 좋고 조금 더 힘 빠진 색깔이긴 합니다. 이 발레리나 팝은 모든 여쿨들이 다 좋아하는 색깔이잖아요. 제가 이거 바르고 조금 더 블러셔가 확실하게 표현되면 좋겠다 싶어서 구매한 게 이 핑크팝입니다. 와, 방금 여러분, 방금 이거 크리니크 떨어뜨려가지고 사망했는데 잘 붙여놨고요. 어우, 진짜 무섭다. 퍼프로 발라주셔야 더 확실하게 표현을 하실 수 있어요. 발레리나 팝을 먼저 그 베이스로 깔고 포인트로 살짝만 깔아줘도 엄청 예쁩니다. 이런 파우더 타입들 중에서 좀 덜 건조하기 때문에 이제 피부 요철 많은 날 사용을 해주고 있고 세일이 안 들어가면 좀 비싼 편이니까 세일할 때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은 이거 VDL의 모브 헤이즈라는 컬러입니다. 이거는 가을에 쓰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VDL 블러셔들이 진짜 피부결을 좀 예뻐 보이게 해주기도 하고 워낙 입자가 또 곱기 때문에 이거 바르면 피부결이 엄청나게 예뻐 보입니다. 또 이것도 거울이 달려있어서 편하기도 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크림 블러셔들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발랐던 홀리카 위에다가 요거를 한 번 더 섞어서 발라줬는데 요거는 어뮤즈의 포도밤입니다. 이거 많이 쓴 흔적이 보이죠? 이거 두 가지 섞어 쓰면 여러분 진짜 예쁘거든요? 이런 포도 색깔들은 여쿨라들이 바르면 약간 엄해 보일 수 있잖아요. 이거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퍼프로 살짝살짝씩 발라주면 제 피부 톤이랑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장원영 속광 블러셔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고 피부 속에서부터 올라오는 물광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놓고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고 가격이 조금만 더 떨어지면 좋겠지만 어뮤즈 제품들은 항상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할인가에 get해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삐아의 다우니 치크인데 제가 잘 쓰는 색깔 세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어뮤즈 제품보다 조금 더 얇고 맨들맨들하게 발리는 질감이고 원래 이 다우니 핑크로 입문을 했다가 요 엔젤, 다우니 엔젤을 발견을 하고 요게 조금 더 제 취향이더라고요. 피부 좀 노라신 분들은 이 라벤더 컬러로 한번 베이스 깔아주고 다우니 핑크 올리셔도 되게 예쁘게 올라갑니다. 전혀 기름져 보이지 않고 피부의 광을 예쁘게 살려주는 제품이에요. 요즘 들어서 정말 애용을 하고 있는 누즈의 타로무스라는 색깔이에요. 엄청 뽀용뽀용하죠?
처음 발랐을 때는 이렇게 좀 촉촉하게 올라가는가 싶다가도 마무리는 세미매트하게 좀 픽싱되는 제형이에요. 크림 블러셔는 좀 지속력이 안 좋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 베이스로 발라주고 시작하면 아주 지속력이 오래 가더라고요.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여러분 많이 알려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흰색에다가 핑크 한 방울 섞은 것 같은 여릿한 타로 핑크 컬러예요. 이거는 퓌의 멜로 듀얼 블러셔 팔로우미. 이것도 자주 보여드렸죠. 이건 어떻게 보면 쿨톤 블러셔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제가 잘 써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좀 오늘 사진 잘 나와야 된다 싶은 날에 항상 사용을 해주고 있고 떡 반죽같이 매끌매끌하고 쫀쫀한 제형의 블러셔예요. 형광기 들어간 핑크레드 같은 블러셔여가지고 이거 특히 여행지에서 바르면 사진이 엄청나게 잘 나옵니다. 청담샵 웨딩에서 정말 많이 쓴다는 릴리바이레드 순수빔인데요. 부담스러워서 처음에 이걸 어떻게 쓰나 했는데 완전 쨍하고 화사하죠. 확실한 발색과 이 피부광을 동시에 다 표현을 할 수 있는 블러셔는 이게 원탑이라고 생각하고 얇게 발리는 타입은 솔직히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베이스를 어느 정도 얇게 바르고 해주셔야 좀 텁텁해 보이는 느낌이 덜한 것 같아요. 비오브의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모브 가든 색깔입니다. 위에는 파우더 타입이고 밑에는 젤리 타입이에요. 위에 색깔들 발라주고 밑에 색깔 같이 써서 발라주면 훨씬 더 지속력이 올라가고요. 이제 가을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분위기 있는 블러셔 쓰고 싶을 때 잘 사용을 하는 색깔이고 이것도 왠지 모르게 손이 자주 가요. 저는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색깔 많이 쓰기도 하고 이 컬러는 솔직히 막 많이 쓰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사진에서 되게 오묘하고 핀터레스트 감성 느낌으로 되게 잘 나오는 블러셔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이지크 수플레 컬러팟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이 중에서 제 취향인 컬러 4가지를 가져왔어요. 이런 포트 타입들 한참 대란이었잖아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 브러쉬가 달려있는 게 그래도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블러셔로 썼을 때도 예쁘긴 하지만 립으로 썼을 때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또 주름 많은 입술이라 했잖아요. 주름을 예쁘게 잘 메꿔줍니다. 퐁실하고 매끄러운 질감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 번갈아 가면서 베이스로 많이 가지고 다니고 이렇게 포인트 컬러보다 저는 베이스 컬러로 8, 9호 이거를 정말 많이 가지고 다니면서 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추천템도 댓글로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